물 한 잔과 함께 손에 쥔 작은 한 줌의 호두. 겉보기엔 그저 견과류일 뿐인 이 음식이 사실은 우리 몸속에서 아주 복잡하고 섬세한 작용을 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특히 많은 분들이 호두를 보고 처음 드는 인상이 바로 뇌를 닮았다는 느낌일 텐데요. 생김새가 사람의 뇌를 꼭 닮은 이 호두는 실제로도 뇌 건강에 매우 밀접한 영향을 줍니다. 눈에 보이는 이 작고 단단한 열매 안에 정말 놀라운 성분들이 가득 들어있어서 단순한 간식, 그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장 먼저 이야기해야 할 성분은 불포화 지방산입니다. 우리 몸에는 여러 종류의 지방이 존재하는데 그 중에서도 몸에 유익한 지방이 따로 있습니다. 이 유익한 지방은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뇌신경의 연결을 원활하게 도우며 세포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역할까지 합니다. 호두에 들어있는 지방 성분은 주로 이러한 불포화 지방입니다. 이 지방은 뇌세포를 둘러싸고 있는 세포막의 유연성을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정보 전달이 빠르고 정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포막이 경직되면 신경 간 소통이 둔해지고 그로 인해 기억력이나 사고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호두는 단순히 뇌의 모양만 닮은 게 아니라 그 기능을 유지하는 데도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손꼽히는 겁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은 뇌 안에 쌓이는 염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또는 스트레스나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 우리 뇌에는 조금씩 미세한 염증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런 염증은 시간이 지나면 신경계의 퇴화를 가속화시키고 심할 경우 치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호두에는 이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물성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뇌세포 안에 과도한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염증 물질의 생성을 막아주는 작용을 합니다. 이를 통해 호두는 뇌를 젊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꾸준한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호두에는 신경전달 물질의 원료가 되는 아미노산이 들어 있습니다. 신경전달 물질은 뇌 속의 세포들끼리 정보를 주고받는데 필요한 화학적 물질인데 이 물질이 충분히 공급되지 않으면 아무리 뇌가 건강해도 제 기능을 다하기 어렵습니다. 호두는 이런 아미노산의 공급원이 되어 뇌 활동을 보다 활발하게 만들고 감정의 기복이나 우울감까지도 일정 부분 완화시켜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예민한 학생들, 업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직장인들, 그리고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시기를 겪고 있는 분들에게 호두가 권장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호두는 단순히 뇌뿐 아니라 신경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신경계란 단어가 조금 어렵게 들릴 수 있지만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가 몸을 움직이거나 감정을 느끼는 모든 과정에 관여하는 일종의 신호망입니다.
이 신호망이 제 역할을 하려면 각 연결점마다 에너지와 영양소가 안정적으로 공급되어야 합니다. 호두는 여기에 필요한 여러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해주는 훌륭한 공급원이 됩니다. 특히 비타민 중에서는 신경 기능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뇌의 에너지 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신경 전달 속도까지도 도와주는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지적 활동이 많은 현대인일수록 뇌는 쉬지 않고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만큼의 영양소가 공급되지 않으면 뇌는 금세 지치고 기억력은 떨어지고 집중력도 흐려지게 됩니다. 이럴 때 호두는 생각보다 간편하게 섭취하면서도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생으로 먹든 다져서 요리에 넣든 일정량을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뇌는 서서히 활력을 되찾고 이전보다 안정된 컨디션을 유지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호두가 단기간에 극적인 효과를 주는 자극적인 식품이 아니라 서서히 몸의 상태를 바꾸고 밸런스를 맞춰주는 자연식품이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젊은 시절부터 습관적으로 챙겨 먹기 시작하면 나이가 들수록 그 누적된 효과를 몸으로 직접 느낄 수 있게 됩니다. 뇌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서서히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미리부터 준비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출발점이 바로 손 안에 들어오는 작은 호두 한 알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호두라는 것은 참 신기한 식품입니다. 작고 단단한 껍질 속에 들어있는 고소한 알맹이 하나가 사람의 뇌처럼 생겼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런데 이 생김새와 실제 효능이 정말로 무관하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으신 것 같아요. 오늘은 바로 이 호두가 우리 몸, 특히 뇌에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는지, 그리고 이 작은 견과류 안에 숨겨진 성분들이 어떻게 복합적으로 작용하는지를 좀 더 천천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호두를 손에 쥐고 볼 때는 사실 크게 기대를 하지 않죠. 그냥 고소하고 씹는 맛이 좋은 간식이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하지만 호두를 연구하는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 작고 소박한 견과류 하나가 인체 내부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생리 작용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매우 흥미로운 식재료로 여겨집니다. 특히 호두 안에는 여러 가지 기능성 성분들이 복합적으로 들어있어서 단순히 한 가지 효능이 아니라 몸 전체의 균형을 도와주는 다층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이 눈여겨볼 만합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만한 성분은 식물성 지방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지방은 흔히 우리가 멀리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포화지방이 아니라 몸속 염증을 완화시키고 혈관 건강을 도와주는 불포화 지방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 지방은 뇌세포를 감싸고 있는 막의 구성 요소로 사용되기 때문에 뇌의 정보 전달 기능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뇌라는 기관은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작동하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가 크고 동시에 세포막의 유연성 유지가 필수적입니다. 만약 세포막이 딱딱해지면 외부로부터 필요한 영양소를 받아들이기 어렵고 내부의 노폐물도 제대로 배출되지 않아 신경 기능이 점차 둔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뇌의 컨디션을 좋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양질의 지방이 일정량 공급되어야 하고 호두는 그 역할을 자연스럽게 해주는 식품 중 하나입니다. 뿐만 아니라 호두에는 단백질과 여러 가지 아미노산도 들어 있습니다. 뇌 안에서 신경세포들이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려면 신경전달 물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신경전달 물질은 그냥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일정한 아미노산과 비타민, 그리고 지방이 조화를 이루면서 비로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감정이나 집중력에 영향을 미치는 특정 신경전달 물질의 경우 그 전구물질로 쓰이는 아미노산이 부족하면 아무리 충분히 잠을 자고 아무리 좋은 환경에 있어도 쉽게 불안해지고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호두에 포함된 아미노산들은 그런 신경전달 물질의 생성에 도움을 주고 궁극적으로는 기분을 안정시키고 사고의 선명도를 높여주는 작용을 하게 됩니다. 또 호두는 항산화 작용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뇌는 산소 소비량이 높은 기관이기 때문에 그만큼 활성산소가 많이 발생하는 편입니다. 이 활성산소는 시간이 지나면 신경세포를 공격하게 되고 그로 인해 기억력 감퇴나 집중력 저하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호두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들은 이러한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세포 손상을 방지하는 데 일정한 역할을 해줍니다. 특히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이 항산화 기능이 중요해지는데요. 호두를 꾸준히 섭취하면 뇌세포의 산화를 막고 노화로 인한 뇌 기능 저하를 어느 정도 늦출 수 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게다가 호두는 그 자체로도 천연의 균형 잡힌 식품입니다. 특정 성분만 극단적으로 많은 것이 아니라 지방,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이 조화롭게 배합돼 있어서 한 번에 여러 가지 영양소를 공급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호두에 들어있는 마그네슘은 신경의 흥분을 조절하고 근육의 이완을 도와줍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쉽게 피로해지고 자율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스트레스를 더 민감하게 느끼게 되는데요. 호두는 이런 영양 균형을 잡는 데 있어서 매우 효과적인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성분들이 하나하나 보면 아주 평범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들이 함께 작용하면서 만들어내는 시너지 효과는 생각보다 큽니다. 특히 이 조화가 뇌의 기능을 안정화시키고 감정의 균형을 맞추며 긴 시간 동안 집중력을 유지하는 데 매우 큰 영향을 줍니다. 우리는 종종 몸이 피곤하거나 기운이 없을 때 음식을 통해 에너지를 보충하곤 하지만 사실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뇌 역시 영양을 필요로 하고 그 영양이 균형 있게 공급되어야만 제 기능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결국 호두라는 식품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뇌 건강의 기본을 다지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습관적으로 먹기 시작하면 좋고 중년 이후에는 건강 유지 차원에서 일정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고 별도의 조리나 보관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일상 속에서 실천하기에도 적합합니다. 이렇게 작은 하나의 식품이 우리 몸 안에서 어떻게 유기적으로 작용하는지를 알게 되면 아마 호두를 바라보는 시선도 이전과는 사뭇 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호두를 본격적으로 일상에 들이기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호두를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지, 어떤 방식으로 섭취하면 그 속에 담긴 영양소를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을지가 궁금해지실 겁니다. 사실 호두는 조리 없이도 충분히 맛과 영양을 즐길 수 있는 식품이지만 그 방식에 따라 체내 흡수율이나 효과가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보다 나은 결과를 원하신다면 자신에게 맞는 복용 방법을 차근차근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많은 분들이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은 생으로 먹는 것입니다. 껍질을 제거한 후 그대로 씹어 먹는 방식인데요. 생호두는 가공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상태이기 때문에 영양 손실이 거의 없습니다. 지방산도 산화되지 않았고 단백질이나 각종 미네랄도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서 한 줌 정도의 생호두만으로도 하루 필요한 좋은 지방과 일부 미네랄을 충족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호두 특유의 떫은 맛이나 느끼함 때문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에게는 약간 거북할 수 있어서 처음에는 하루에 두세 알 정도로 천천히 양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많이들 선택하시는 방법이 볶아서 먹는 형태입니다. 팬이나 오븐을 이용해 약한 불로 서서히 구워내면 고소한 향이 살아나고 특유의 기름기가 입안에서 퍼지기 때문에 식욕을 돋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나 노년층처럼 호두의 생맛에 민감한 분들에게는 이 방식이 접근하기 더 쉬울 수 있습니다. 다만 볶을 때는 반드시 약한 불을 유지해야 하며 과도한 열은 지방을 산화시키고 항산화 물질을 파괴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짧은 시간 내에 겉만 살짝 노릇해지는 정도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맛과 향을 살리면서도 영양소 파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호두는 음식에 곁들이는 재료로서도 훌륭합니다. 샐러드에 넣으면 식감이 더해지고 오트밀이나 죽에 섞으면 포만감이 높아지며 심지어 밥을 지을 때 소량의 호두를 넣어주면 고소한 풍미가 더해져 식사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의 섭취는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따로 간식을 챙기기 어려운 분들에게 좋습니다.
아침 식사나 점심 도시락 속에 자연스럽게 포함되기 때문에 부담 없이 꾸준한 섭취가 가능합니다. 게다가 다른 식품과의 조합으로 인해 영양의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비타민이 풍부한 채소와 함께 먹으면 호두 속 지방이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호두를 갈아서 만든 형태의 제품들도 눈에 띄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호두를 곱게 갈아 만든 호두 분말은 우유나 두유에 타서 마시기도 하고 요거트에 뿌려서 간편하게 먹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분말 형태는 특히 소화력이 약한 분들에게 적합한데요. 견과류 자체가 소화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위가 예민한 분들이나 노년층의 경우에는 갈아낸 형태로 드시는 것이 부담이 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치아가 약해져 단단한 호두를 씹는 것이 어려운 경우에도 이런 분말 제품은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식으로 호두를 섭취할 수 있다는 건 이 식품의 유연성과 범용성이 얼마나 넓은지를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하나의 식재료가 이토록 다양한 조리 방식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대중적으로 안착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실 매일같이 같은 방식으로 무언가를 먹는다는 것은 실천하는 데 있어 어려움이 생기기 마련인데, 호두는 생으로도 볶아서도 요리에 첨가해서도 먹을 수 있고 심지어 갈아 만든 분말로도 섭취가 가능하기 때문에 꾸준함을 유지하기에 용이합니다. 또한 복용 시기와 양에 대해서도 간단히 짚어보자면 하루에 성인 기준으로 약 일곱 알에서 열두 알 사이가 가장 적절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너무 많은 양은 오히려 열량 과잉으로 이어질 수 있고 과유불급이라는 말처럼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공복에 드셔도 상관은 없지만 위가 예민한 분들은 식사 후나 간식 시간에 드시는 것이 더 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시간대에 먹는 경우 뇌가 하루를 시작하는데 필요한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서 집중력이나 기억력 유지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도 자주 언급됩니다. 반면 늦은 저녁이나 밤에는 호두의 고소한 맛 때문에 과다 섭취로 이어지기 쉬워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결국 호두의 복용법이라는 것은 단순한 섭취를 넘어서서 자신의 생활 패턴과 신체 상태에 맞게 조절하고 꾸준히 유지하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지속한다는 것은 늘 쉽지 않지만 이런 유연한 식품을 통해 자연스럽게 습관을 만들어간다면 부담 없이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호두를 어떤 방식으로 드시든 중요한 건 자신이 편하게 느끼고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고, 그것이 결국 오랜 시간 동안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됩니다.
호두를 어느 정도 익숙하게 드시기 시작하면 이제는 그 안에 들어있는 성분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에 대한 이해가 자연스럽게 필요해지게 됩니다. 단순히 몸에 좋다는 막연한 정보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걸 몸으로 느끼는 시점이 오는 거죠. 특히 음식을 약처럼 대하고자 한다면 그 속에 어떤 물질이 들어있고 그 물질이 우리 몸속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에 대한 이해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됩니다. 호두에는 다양한 성분이 골고루 들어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할 만한 것은 지방입니다. 흔히 지방이라 하면 몸에 나쁜 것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많은데 호두에 들어있는 지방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건강한 지방입니다. 주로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형태로 들어있으며 그 중에서도 특히 몸에서 자체적으로 만들 수 없는 필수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지방산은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주고 혈중 나쁜 성분이 쌓이지 않도록 도와주며 몸 전체에 산소와 영양이 골고루 전달되도록 돕는 데 일조합니다. 이러한 효과는 심장 건강과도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심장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 장기인지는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잘 아실 텐데요. 심장은 하루도 쉬지 않고 혈액을 전신에 내보내고 다시 받아들이는 일을 반복합니다. 이때 혈액 속에 나쁜 지방 성분이나 염증성 물질이 많으면 심장은 더 많은 압력을 받게 되고 점점 부담이 커집니다. 호두 속 불포화 지방산은 이런 부담을 줄여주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서 매우 유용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일정 나이 이상이 되면 혈관이 조금씩 탄력을 잃게 되는데 이때 호두의 성분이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압력을 분산시켜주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빼놓을 수 없는 성분이 바로 항산화 물질입니다. 호두에는 다양한 종류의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는데 대표적인 것으로는 식물에서 유래한 천연 화합물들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몸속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활성산소는 외부 자극이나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등으로 인해 우리 몸에 쌓이게 되는데 이런 산소가 세포를 공격하고 조직을 손상시키는 과정이 지속되면 노화나 염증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호두를 꾸준히 섭취하면 이러한 활성산소의 작용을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의 속도를 늦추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면 뇌 건강에 대한 이야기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뇌는 지방으로 이루어진 장기이고 신경 전달 물질이 제 역할을 하려면 일정한 양의 건강한 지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히 중장년층 이후에는 기억력이나 집중력 저하를 경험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호두는 뇌 기능을 돕는 식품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를 통해 호두 섭취가 인지 능력 유지와 관련이 있다는 결과들이 보고된 바 있으며, 규칙적인 섭취는 일상생활 속에서 작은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호두 속에는 식이섬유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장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특히 요즘처럼 스트레스로 인해 소화 기능이 약해진 현대인들에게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장은 단순히 음식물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기관을 넘어서 면역 기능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장내 환경이 불균형하게 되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잦은 염증이나 피로감을 느끼게 되는데, 호두의 식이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 건강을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결과적으로는 면역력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마그네슘이나 구리, 망간 같은 미네랄도 함께 들어있어 다양한 생리 기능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느끼는 피로감이나 불면증, 근육, 경련 같은 것들도 이런 미네랄의 부족으로 인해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구리와 망간은 항산화 요소의 구성 성분으로 작용하면서 몸속 세포가 스트레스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런 성분들이 한 가지 식품에 고르게 들어있다는 것은 사실 흔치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호두는 단순한 간식을 넘어서서 마치 건강 보조제처럼 활용될 수 있는 식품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한 가지 성분에만 기대는 것이 아니라 복합적인 작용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가치가 높아지는 것이고요. 단일한 효과가 아닌 신체 여러 부분에 걸쳐 복합적인 조화를 이루는 영양소들이 하나의 식품에 응축되어 있다는 건 식단 구성에 있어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결국 호두는 먹는 양과 방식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담긴 성분을 이해하고 그것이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아는 것만으로도 건강을 대하는 태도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도 그것이 왜 필요한지, 어떤 방식으로 작용하는지를 알지 못한 채 먹는 것과 그것의 의미를 알고 의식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분명히 다른 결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삶에서는 식품 하나하나가 단순한 음식이 아닌 건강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의미를 제대로 아는 것은 앞으로의 삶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꽤 중요한 첫걸음이 됩니다. 이제 어느 정도 호두의 효능을 알고 그 속에 담긴 영양소가 우리 몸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이해하셨다면 다음으로는 일상에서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것이 자연스러운 흐름일 겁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도 제대로 된 방식으로 먹지 않으면 그 효능을 온전히 누리기 어렵기 때문에 호두를 식생활 속에서 어떻게 다뤄야 할지, 또 어떤 습관으로 이어가야 할지를 구체적으로 짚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호두는 그 자체로도 먹기 쉬운 식품입니다. 특별히 조리를 하지 않아도 바로 껍질을 까서 드시면 되니까요. 하지만 이 간편함 때문에 무심코 지나치는 실수들이 종종 발생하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과잉 섭취입니다.